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못 갈 곳이 어디 있느냐고 말합니다. 젊을 때도 다 가봤는데 이제 와서 무얼 조심하느냐고 묻지요. 하지만 저는 100년 가까운 세월을 살아오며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조심해야 할 곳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실수해도 다시 회복할 힘이 있습니다. 마음이 상해도 며칠 지나면 잊고 다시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70세 이후의 인생은 다릅니다. 한번 탁해진 마음은 쉽게 맑아지지 않고 잘못 들어간 한 자리는 노년 전체를 흔들어 놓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노년의 불행은 큰 사고나 큰 병 때문에 찾아온다고 말이지요. 하지만 제가 지켜본 수많은 노년의 삶을 보면 불행은 늘 아주 사소한 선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딱 한 번의 방문, 한 번의 모임, 한 번의 발걸음에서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지금 이 나이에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곳을 미리 알아두면 인생이 훨씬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마음이 먼저 늙습니다. 몸은 조금 아파도 버틸 수 있지만 마음이 상하면 그 여파는 오래 갑니다. 특히 노년의 마음은 맑은 유리잔과 같아서 작은 흠집 하나에도 전체가 금이 가버리기 쉽습니다. 70세 이후의 삶은 더 얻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이제는 지키는 삶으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무엇을 더 가져야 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멀리해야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지를 고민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70세 이후에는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곳은 지도에 표시된 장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다녀온 뒤 사람의 얼굴과 말투와 눈빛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다녀온 뒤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고 괜히 남과 나를 비교하게 되고 집에 와서도 기운이 빠지는 자리 말입니다. 그 순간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만 그런 자리가 반복되면 노년의 삶은 조금씩 빛을 잃기 시작합니다. 오늘 저는 제 인생을 통틀어 깨달은 이 사실을 숨기지 않고 말씀드리려 합니다. 노년의 평온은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디를 안 가느냐에서 결정됩니다. 이 이야기는 훈계가 아니라 너무 늦게 깨달아 아쉬웠던 한 사람의 고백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곳은 제가 수많은 노년의 삶에서 공통적으로 보아온 자리들입니다. 이곳을 멀리한 분들은 대체로 얼굴이 편안했고 그렇지 못한 분들은 늘 마음이 바빴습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왜 그곳에 가면 안 되는지, 그리고 왜 그곳이 노년의 평온을 가장 먼저 무너뜨리는지 말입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 가장 큰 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자꾸 사람이 많은 곳을 찾게 됩니다. 문제는 그 선택이 외로움을 덜어주기는커녕 오히려 마음을 더 늙게 만드는 경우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70세 이후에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곳은 겉으로는 웃음이 넘치지만 속으로는 비교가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동창 모임이나 잔치처럼 꾸며진 각종 모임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처음엔 반갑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조금씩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누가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자식은 무엇을 하는지, 집은 어디인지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흐릅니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남의 인생과 자신의 인생을 저울에 올려놓게 됩니다. 이 비교가 바로 노년의 마음을 가장 빠르게 지치게 만드는 시작입니다. 다녀와서 기분이 좋아지던가요? 아니면 집에 돌아와 괜히 말수가 줄고 잠자리에 누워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던가요? 만약 후자라면 그 자리는 이미 여러분의 노년을 갉아먹는 장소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노년의 마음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젊을 때는 경쟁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힘이 있지만 이 나이의 비교는 회복이 더디고 상처가 깊게 남습니다. 특히 나는 이제 뭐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그날 이후 마음의 기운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것은 내가 가진 것을 은근히 드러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나도 한때는 우리 애가 이번 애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이미 그 자리는 평온한 자리가 아닙니다. 그 말은 상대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 뿐 아니라 결국 내 마음에도 허영이라는 흔적을 남깁니다. 이 나이에 필요한 것은 인정이 아닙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이미 충분히 해냈습니다. 그런데도 누군가에게 나를 증명해야 하는 자리에 계속 머무른다면 노년은 결코 편해지지 않습니다. 제가 지켜본 분들 중 얼굴이 편안한 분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굳이 불러도 마음이 불편해지는 자리는 자연스럽게 멀리했다는 점입니다. 그 대신 조용히 차 한 잔 나눌 수 있는 사람 한둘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사람 많은 자리에 가지 않는다고 해서 인생이 뒤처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비워둘수록 마음은 점점 가벼워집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넓이가 아니라 깊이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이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갔다가 마음이 더 무거워지는 곳이라면 그곳은 이제 가지 않아도 되는 곳입니다. 70세 이후에 삶은 사람을 더 많이 만나는 데 있지 않고 나를 지치게 하는 자리를 줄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70세 이후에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곳은 선한 마음으로 들어갔다가 가장 큰 상처를 받고 나오는 자리입니다. 바로 분쟁과 갈등이 반복되는 곳, 특히 자식 문제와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얽힌 자리입니다. 부모 마음이라는 것이 참 묘합니다. 자식이 다툰다고 하면 가만히 있기보다 한마디라도 해줘야 할 것 같고 나서서 정리해줘야 할 것 같은 책임감이 앞섭니다. 하지만 이 나이에 그 책임감은 종종 평온을 갉아먹는 칼이 되어 돌아옵니다. 제가 살아오며 가장 많이 본 장면이 있습니다. 자식들의 문제에 깊이 개입한 부모일수록 표정이 점점 굳어지고 말수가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도와주려 했을 뿐인데 어느 순간 부모는 중간에서 오해를 받고 결국은 원망까지 떠안게 됩니다. 자식들이 성인이 된 이후의 갈등은 부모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각자의 삶과 가치관이 부딪히며 생기는 과정입니다. 그 사이에 부모가 들어가 어느 한쪽에 편을 드는 순간 갈등은 해결되기보다 부모를 향한 상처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곳은 주변 사람들의 시비와 뒷말이 오가는 자리입니다. 누가 누구를 무시했다더라, 누가 억울하다더라 하는 이야기가 반복되는 곳 말입니다. 그 자리에 앉아 있기만 해도 마음은 무겁고 집에 돌아오면 괜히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냥 듣기만 했을 뿐이라고, 나는 직접 싸우지 않았다고 말이지요. 하지만 노년의 마음은 생각보다 민감해서 듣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빠져나갑니다. 특히 남의 허물을 이야기하는 자리에 오래 머무르면 나도 모르게 말이 거칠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입에서 나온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고 그 여파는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이 나이에 쌓이는 원망과 오해는 젊을 때보다 훨씬 오래 남습니다. 제가 100년을 살아보며 얻은 결론은 이것입니다. 노년의 지혜는 해결하려는 능력보다 물러날 줄 아는 용기에 있습니다. 자식의 문제 앞에서 한 발 물러나고 타인의 시비 앞에서 조용히 자리를 피하는 것이 결코 비겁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인생의 이치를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대부분의 갈등은 스스로 정리될 자리를 찾아갑니다. 부모가 억지로 끼어들수록 실타래는 더 엉키기 마련입니다. 70세 이후의 삶에서 가장 지켜야 할 것은 체면이 아니라 마음의 평정심입니다. 억울한 말을 들어도 흥분하지 않고 내 입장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그 여유가 쌓일수록 얼굴에는 인자함이 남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존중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도와주려다 마음이 먼저 무너지는 자리라면 그곳은 이제 가지 않아도 되는 곳입니다. 노년의 평온은 남의 싸움에서 한 발 떨어져 있을 때 가장 단단해집니다. 70세 이후에 가장 조심해야 할 곳은 사실 눈에 보이는 장소가 아닙니다. 발로 찾아가는 곳이 아니라 마음이 자꾸 되돌아가는 자리입니다. 바로 과거입니다. 지나간 시간, 이미 끝난 이야기, 다시는 바꿀 수 없는 장면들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옛날 이야기가 많아집니다. 젊었을 때는 어땠고 한때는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는 말들이 입에 붙습니다. 문제는 그 이야기가 추억을 넘어서 현재의 나를 깎아내리는 방향으로 흐를 때입니다. 그때 그 사람이 그러지만 않았어도, 그 일만 없었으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이런 생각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미 과거라는 자리에 오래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이 깃든 곳을 자주 떠올릴수록 지금의 내 모습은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그 차이가 클수록 마음은 더 빨리 지칩니다. 이것은 추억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하는 조용한 고문에 가깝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원망이 남아있는 기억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억울했던 사건, 아직도 마음 한구석이 욱신거리는 이야기들 말입니다. 그 기억을 되새길 때마다 우리는 그때의 감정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저는 수많은 노년의 얼굴을 보아왔습니다. 과거를 자주 붙잡는 분일수록 얼굴에 긴장이 남아있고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반대로 과거를 정리한 분들은 말수가 줄어도 얼굴이 편안했고 눈빛이 부드러웠습니다. 과거는 이미 끝난 손님입니다. 그런데 그 손님을 붙잡고 앉아 있으면 현재라는 주인은 문 앞에서 기다리다 지쳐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남은 삶은 점점 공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70세 이후의 시간은 뒤를 돌아보는 시간이 아닙니다. 앞에 남은 하루하루를 얼마나 맑게 쓸 것인가를 고민해야 할 시간입니다. 과거를 자꾸 들여다보는 습관은 남은 생을 탁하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혹시 아직도 마음속에 정리되지 않은 장면이 있다면 오늘 이 순간을 계기로 조용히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때는 그랬다고 하지만 지금은 괜찮다고 말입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이제 남은 내 시간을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과거를 놓아주는 순간 현재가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창가로 들어오는 햇살, 따뜻한 차 한 잔, 아무 일 없는 하루의 소중함이 느껴집니다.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사실은 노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70세 이후에 다시 찾아가면 안 되는 곳은 과거에 머무는 마음입니다. 그 자리를 떠나야 비로소 남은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제가 사람들을 오래 지켜보며 느낀 것이 하나 있습니다. 70세 이후의 인생은 말보다 얼굴이 먼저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어디에 자주 가는지, 어떤 자리에 오래 머무는지가 얼굴에 그대로 남습니다. 허영이 가득한 자리를 끄는 사람들은 비교하느라 굳어있던 표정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남의 삶을 훔쳐보느라 바빴던 눈이 비로소 자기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변화는 크지 않지만 분명합니다. 말수가 줄어도 얼굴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분쟁과 갈등의 자리를 멀리한 사람들은 가슴에 항상 걸려있던 돌 하나를 내려놓은 듯 보입니다. 누군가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벗어나자 숨쉬는 호흡부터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작은 말에도 욱하던 분들이 어느 순간 웃으며 넘기는 여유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라는 자리를 떠난 사람들은 현재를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미 끝난 이야기를 반복하던 입이 조용해지고 지금 눈앞에 있는 하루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노년의 시간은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누리는 시간으로 바뀝니다. 이 세 곳을 멀리한 분들의 공통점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인생 이야기를 할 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하루 이야기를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날씨가 어땠는지, 어디를 걸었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말입니다. 그분들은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미 충분히 살아왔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에 힘이 빠지고 대신 표정에 여유가 생깁니다. 70세 이후의 삶에서 가장 큰 변화는 환경이 아니라 선택의 기준에서 옵니다. 무엇을 더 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을지를 정하는 순간부터 인생은 가벼워집니다. 이 기준이 분명해질수록 하루하루가 단정해집니다. 혹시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말수가 늘었다고 느끼신다면 한번 돌아보셔야 합니다. 어디에 다녀왔는지, 어떤 이야기를 오래 붙잡고 있었는지 말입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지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노년의 평온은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을 하나씩 정리한 사람에게만 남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얼굴과 말투, 하루의 온도에서 드러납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 무엇을 가까이 하고 어떤 태도로 하루를 살아가야 할까요? 이제 이야기를 정리할 시간입니다. 길게 돌아온 것 같지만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모입니다. 우리는 남은 시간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 것인가? 바로 그 질문입니다. 70세 이후의 삶은 흔히 인생의 황혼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황혼은 단순히 해가 지는 시간이 아닙니다. 낮의 열기가 가라앉고 세상이 가장 부드러운 빛으로 물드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아름답게 보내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더 많이 가지려 하지 않고 더 많이 증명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자기 마음이 편안한 쪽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하나씩 정리하듯 마음을 무겁게 하는 자리와 관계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오래된 훈장이나 입지 않는 옷처럼 더 이상 나에게 맞지 않는 것들은 과감히 비워냅니다. 그 빈자리에 들어오는 것은 허전함이 아니라 생각보다 깊은 평안입니다. 이 나이에 가장 중요한 능력은 말 잘하는 힘이 아닙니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아는 힘, 그것이 노년의 품격입니다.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고 싶을 때 한번 멈추고 그 말이 내 마음을 더 편하게 해줄지를 먼저 생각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대신 감사하다는 말, 괜찮다는 말, 오늘도 잘 지나갔다는 말을 자주 꺼내 보십시오. 그 말들은 상대를 위로하는 동시에 자기 자신을 가장 먼저 다독이는 말이 됩니다. 입술이 부드러워질수록 마음도 함께 부드러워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몸을 움직이는 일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하루에 조금씩 걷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을 느끼며 걷는 그 시간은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걷다 보면 알게 됩니다. 꽃이 피고 지는 것이 자연스럽듯 몸이 늙어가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받아들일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가벼워질수록 하루는 평온해집니다. 혹시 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하거나 나이 들었다고 함부로 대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의 가치가 줄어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여유가 부족한 것일 뿐입니다. 구름이 지나간다고 하늘이 변하지 않듯 타인의 말이 여러분의 본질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진짜 두려운 것은 살아있는 동안 마음이 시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미움과 집착을 놓지 못하는 삶보다 참 괜찮은 인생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루하루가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꼭 한 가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노년의 평온은 새로운 곳을 찾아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선택이 쌓여 얼굴이 바뀌고 말투가 바뀌고 인생의 결이 달라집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조용히 비우고 천천히 걷고 오늘 하루를 감사히 마무리하십시오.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누구보다 단정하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생의 가을을 지나고 계신 여러분, 부디 평안하시고 끝까지 자신을 아끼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